이 주방 선반은 공간 활용에 최적화된 조절 가능한 냄비 랙입니다. 싱크대 아래 이에서 사 단까지 확장 가능하며 코너 공간에도 알맞아 좁은 주방에서도 깔끔한 정리가 가능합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견고하며 닦기 쉬운 마감 처리로 위생관리도 편리합니다. 설치는 별도의 복잡한 공구 없이 독립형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주방 용품을 한눈에 보면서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 요리 공간이 한층 더 넓어지고 깔끔해집니다. 이 주방 선반 청소 천 보관 배수랙은 주방 세제와 스폰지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디자인된 다용도 랙입니다. 튼튼한 에이비에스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실용적인 크기와 구조로 싱크대 주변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빠짐이 잘 되어 청소도구가 빨리 건조되어 위생적이며 설치와 이동이 간편해 사용 편리성이 높습니다. 빠른 배송으로 구매 만족도가 높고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캐비닛 벽 선반은 비천공 접착 필름 방식을 사용하여 설치가 간편하며 주방 캐비닛 도어에 부착해 스파이스 랙이나 접시 건조 랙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크기와 이백 그램 미만의 가벼운 무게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지만 일부 사용자 리뷰에서는 접착력이 약해 랙이 쉽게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무게가 가벼운 소품이나 간단한 주방 용품 보관에 적합하며 스크럽이나 자주 닦는 환경에서는 접착면 유지에 신경 써야 합니다. 실용성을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설치 후 접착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접이식 주방 접시 건조랙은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견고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다양한 크기의 그릇과 과일, 야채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독립형 구조로 설치가 간편하며 싱크대 옆에 두고 접시를 빠르게 건조하는 데 적합합니다. 롤러가 내장되어 있어 물기가 잘 배수되고 청소도 손쉽습니다. 실제 사용한 고객들의 평가는 세련된 외관과 높은 실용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주방 분위기를 한층 세련되게 만들어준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 캐비닛 정리 선반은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쌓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여러 개를 간편하게 겹쳐 사용 가능하며 주방 카운터뿐 아니라 식료품 저장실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튼튼한 구조로 다양한 크기와 무게의 식료품과 주방 도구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설치 방법도 간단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성비가 뛰어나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제품으로 깔끔한 주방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이 주방 스테인레스 스틸 싱크 배수랙은 실용성과 깔끔함을 동시에 갖춘 주방 필수 아이템입니다. 싱크대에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는 독립형 디자인으로 스폰지와 수세미, 비누 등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강철 소재와 전기도금 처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물기 배출이 원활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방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해주어 조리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 편안한 사용감으로 주방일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종이 롤홀더 수건걸이 선반입니다. 주방이나 욕실에서 키친타월이나 수세미를 손쉽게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 탁월하며 독립형 구조로 설치가 간편합니다. 철 소재로 견고하게 제작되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키친타월뿐만 아니라 다양한 수건이나 소품 수납용으로도 만족도가 높으며 재구매 의사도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을 깔끔하게 정리해주어 집안 분위기를 한층 정돈된 느낌으로 만들어줍니다. 주방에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배수 선반입니다. 스펀지나 식기, 행주 등의 세척용품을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으며 설치도 간편한 독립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깔끔한 오칠 마감으로 마무리되어 있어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부 사용자들은 가벼운 무게감으로 인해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는 의견이 있으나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주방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청소도 용이하여 관리가 편리한 점이 장점입니다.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된 전자레인지 선반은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다기능 수납 솔루션입니다. 간단한 풀아웃 방식으로 식기나 조리기구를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서 있는 독립구조로 설계되어 사용 중 부드러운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흔히 예상되는 조잡함이나 불안정함 없이 깔끔한 마감 처리와 견고한 퀄리티가 돋보이며 다양한 주방 가전과 오븐, 쿠커 주변 공간을 정리하는 데 매우 적합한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평가를 통해 실용성과 디자인 면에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된 주방 및 욕실용 교수형 랙입니다. 드릴 없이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벽에 구멍을 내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으며 크롬 도금 마감으로 내구성과 세련된 외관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주방용품이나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독립형 구조로 안정감 있는 거치가 가능합니다. 실용적이면서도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집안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가벼운 알루미늄 소재가 특징입니다. 설치가 쉽고 깔끔한 수납 공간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제트이엑스이에프 주방 풀아웃 접시 보관함은 깔끔한 주방 정리를 원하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입니다. 라이드 아웃 방식의 서랍형 디자인으로 접시를 쉽게 꺼내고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견고한 구조로 안정감 있게 접시를 정돈할 수 있으며 다양한 크기의 접시를 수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조립이 간편해 어느 주방 캐비닛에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주방을 더욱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주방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스테인레스 스틸 수건반은 욕실과 주방 캐비닛 도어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독립형 디자인으로 깔끔한 솔질 마감 처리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스테인레스 소재로 제작되어 녹슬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며 공간 활용도가 높아 수건이나 행주 등을 깔끔하게 걸어둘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나 무난하게 어울리며 사용 후에도 청결 유지가 쉬워 위생적입니다. 꾸준한 사용으로 욕실과 주방을 더욱 깔끔하고 정돈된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